천칠백삼십사 년 영국 주디스 두포어는 진을 살 돈이 필요하자 구빈원에 있던 자신의 두 살배기 아기를 데려와 목 졸라 죽이고 아기가 입고 있던 옷을 벗겨 팔았다. 이 일로 그녀는 교수형에 처해졌다. 윌리엄 호가스는 당시 전염병처럼 런던 빈민가를 휩쓸던 술인 진 소비를 막기 위해 실제 인물인 주디스 두포어를 모델로 판화를 제작했다고 한다. 진이 영국에서 열풍을 일으키기 시작한 시기는 천칠백 년에서 천칠백오십일 년 사이다. 시골 사람들이 런던과 같은 도시로 이주하면서 사람들은 붐비고 가난한 환경에 처해졌다. 그런 그들에게 진이란 술은 비참한 삶을 잊을 수 있는 수단이 되었다. 천칠백삼십 년 런던에는 진을 파는 술집이 칠천 곳에 달했다. 당시 진의 도수는 오십칠 퍼센트로 굉장히 독했지만 현재의 진은 다양한 맛의 칵테일로 제조되고 있으며 도수도 십 퍼센트 정도 낮다. 지금은 진은 젊은 세대들에게 힙스터한 술이 되었다. 하지만 지나친 음주는 언제나 불행한 결말을 초래한다.